십, 십구 번 문제 볼게요. 십구 번 문제 보시면은 점 A 이, 오고 어떤 직선 나왔는데 직선이 미지수로 나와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직선 맨 처음에 하실 때 직선에 미지수가 있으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거 당연히 반드시 지나는 점부터 생각을 하셔야 된다. m이 어떤 값이 들어와도 반드시 지나려면 이 안의 값이 영이 돼야겠죠. 저 직선 우리 이 영을 반드시 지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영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난 직선이고 우리 A라는 점은 이 오라고 문제에서 알려줬어요. 이렇게 해서 우리 쭉 문제 읽어봅시다. 이 직선 위에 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 위에 비씨가 있는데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다라는 걸 만족하고 비씨의 중점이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세요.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다. 이 조건 보시고 여러분들이 뭘 떠올리실 수 있냐? 우리 비씨가 이런 식으로 존재할 때 A는 어디 있어야 된다? 그쵸? A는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존재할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수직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비씨의 중점은 자연스럽게 이 점이 되는 거 맞나요? 그쵸? 근데 비씨의 중점이 어디에 있대요? y축 위에 있대요. 그럼 우리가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. 어떤 식으로 판단할 수 있냐? 이 점을 지난 직선이에요. 뭔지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이런 식으로 존재하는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여기 위에 B랑 C라는 점이 있대요. 어딘지 몰라요. 어딘지 모르니까 대충 잡으시고 뭐 몰라요. 여기 좀 잡아볼까요? 자, 비씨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우리 에이비는 에이씨다. 저 A 어디에 있다고요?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다고요. 그럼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 여러분들이 그으셨을 때 그 점이 y축 위에 있다 라고 문제에서 알려준 거잖아요. 비씨의 중점이 y축 위에 있다. 그러고 이 직선 위에 A가 있기 때문에 이 오를 지날 것이다. 우리가 직선이 이런 식으로 에이비의 수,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이 이런 식으로 존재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다. 될까요? 자, 그러면 우리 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에서 이 y축의 교점 구하실 수 있나요? 그쵸? 이 점 원래 직선에서는 영, 마이너스 이엠일 것이다. 우리 생각하실 수 있고, 노란색 직선은 우리 어떨까요? 당연히 이 점 지나겠죠? 이 점 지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판별할 수 있냐?
자, 이 점을 지나면서 이, 오를 지나요. 그럼 우리 기울기는 수직이등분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오 플러스 이엠인 거 맞나요? 이 두 점 지나니까. 근데 얘 기울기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여기 직각이잖아요. 얘 기울기 몇이에요? 여기 기울기 m이잖아요. 얘가 마이너스 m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. 끝이에요. 이거 푸시면 여러분들이 m값 구할 수 있는 거고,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엠 제곱 더하기 오엠은, 죄송합니다. 이엠 제곱 더하기 오엠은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다. 여러분들 얘 넘기셔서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m의 값의 합 물어봤기 때문에 이 식에서 바로 m의 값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구나 라는 거 생각하실 수 있다. 답이 오 번 되겠네요.